설교의 큰 제목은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성경 누가복음 2장 11에서 14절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탄생을 하셔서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33살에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오늘은 성탄의 기간에 예수님의 탄생의 초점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짧게 전하겠습니다. 소제목은 오직 예수님께만 구세주이십니다. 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함을 위해서 예수님을 채찍과 십자가에서 뜨거운 피를 흘러서 저와 여러분을 모든 죄에서와 지옥의 형벌에서 구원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관해 본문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2장 11에서 14절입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구유에 탄생을 하신 것은 겸손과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오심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세주라는 표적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말구유에 리어 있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을 하셨으며 하늘에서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평화로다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직 예수님께만 구세주이심을 확실하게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세주로 오셨고, 예수님께서는 대사장으로서 구원의 어린 양이 되시고 대제사장이 되심으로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우리가 죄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성경 히브리서 5장 5에서 7절에 또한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믿어야 우리는 죄에서 뜨거운 지옥의 형벌에서 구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세주로 내 마음에 영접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영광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땅에서는 평화로다. 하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구세주로 영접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한 영혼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자는 하늘에 빛나는 별이 된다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성경 다니엘 12장 3절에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자는 별과 같이 빛나게 되리라 라는 하나님의 크신 축복을 저와 성도 여러분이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믿는다면 그를 구원하십니다. 성탄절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에서 구원을 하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우리를 모든 죄에서 뜨거운 지옥의 형벌에서 구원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믿는 것이 말씀의 핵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고 죽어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세주이라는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많은 사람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저와 성도 여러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며 귀한 영혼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바라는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음의 통로로 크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을 믿을 때에 우리의 죄가 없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천국 가는 것이 최고의 축복입니다. 저와 성도 여러분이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고 죄에서 구원을 받아서 천국을 소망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강력히 축원합니다. 말씀의 결론과 적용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세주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예수님께만 구세주이라는 믿는 것이 말씀의 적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계획을 가지셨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십니다.
저와 성도 여러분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심을 믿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는 하늘에 빛나는 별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며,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하며 귀한 영혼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자가 되고 하늘에 빛나는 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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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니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대사장 되시고 우리의 구세주가 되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세주로 믿게 하시고 예수님의 보혈로 믿음으로 예수님의 보혈로 모든 죄에서 뜨거운 지옥의 형벌에서 구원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천국 소망과 믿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님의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재정의 기름 부으심을 충만하게 부여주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님들의 간구하는 기도들도 응답 주시고 하나님께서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성도님들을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바로 축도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우리를 도우시며 따뜻한 사랑으로 함께하시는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내주하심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믿고 죄에서 지옥의 형벌에서 구원을 받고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전하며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자가 되고 하늘에 빛나는 별들이 되기로 다짐하고 작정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시온 예루살렘 위에, 모든 한국교회들의 위에, 세계의 모든 열방 가운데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한 해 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모두 하나님의 은혜 덕분에 2025년을 잘 보냈습니다. 내년 2026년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에게 항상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